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시스템은 커스텀 수냉 시스템인데 여러분들이 조립 과정이랑 다 보고 오셨을 거예요. 인텔의 사십 주년 limited edition 프로세서인 팔공팔육 케이 모델이 탑재가 되었고요. 메모리 같은 경우는 커세어사의 도미네이터 플래티늄 모델로 에어플로우 알지비 팬이 적용되어 있는 모델로 팔 기가 총 네 개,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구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조텍사의 지포스 천팔십 Ti 블루라는 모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에이수스사의 ROG 막시무스 텐 포뮬러라는 메인보드가 구성이 되었는데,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제가 일전에도 소개를 시켜드려서 아실 거예요. 전원부에 water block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라서 water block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드한 오버클럭 환경에서도 탁월한 냉각 효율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메인보드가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구칠공 프로 엠 닷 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하이엔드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는 구육공 프로 시리즈 대비해서 약 삼십 퍼센트 이상 뛰어난 성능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에스에스디죠. 기존 세대보다 더욱 강력해진 소프트웨어, 그리고 피닉스 컨트롤러, 브이낸드 등이 탑재가 되어서 삼십 퍼센트 정도 향상된 성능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고성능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는 커세어사의 에이치엑스 팔오공 아이라는 power supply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제 수냉 부품들인데요. 수냉 부품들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저희 양컴에서 자체 개발한 쿠거 케이스의 순정 플레이트와 동일한 사이즈의 수로 플레이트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효과적인 튜닝 효과를 연출할 수 있도록 양컴에서 직접 개발하고 제작한 수로판이 이렇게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써멀테이크의 십육 밀리미터의 알지비 피팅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써멀테이크의 피이티지 배관재가 적용이 되었고요. 이케이사에서 한정판으로 출시한 water block이 여기 탑재되었습니다. 고객님께 한정판 water block을 탑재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케이 천팔십 Ti water block과 backplate가 탑재가 되어 있고, 상단에는 삼백육십 밀리미터의 라디에이터, 그리고 전면에는 이백사십 밀리미터의 라디에이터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쿨러 같은 경우는 커세어 엘엘 일이공 팬이 총 다섯 개가 추가로 구성이 되었고, 그리고 펌프 같은 경우는 이케이사의 디디씨 펌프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수냉 파츠들도 꼼꼼하게 다 잘 구성이 되어서 고객님이 원하는 세팅값대로 세팅을 해드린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수로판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원치 않으셨는데 저희가 그냥 업그레이드 의미로 그냥 장착을 해드렸고요. 한정판 water block 역시 기존 water block 엘이디 알지비가 나오는 워터블럭보다 훨씬 비싸지만 특별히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시스템을 원래 출고를 했었어야 됐는데 테스트가 너무 오래 걸리는 바람에 고객님께 미처 연락도 못 드리고 출고를 좀 늦춰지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고객님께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항상 고객님을 위한 양컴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컴퓨터가 궁금하신 분들은 양컴 카페 개설한 거 아시죠? 그쪽으로 가입하시고 견적 문의도 하실 수 있고 신제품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고 다양한 컴퓨터 소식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카페 가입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정보 많이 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으니까 카페 가입을 통해서 정보 얻으시면 좋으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시스템 문의 같은 경우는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카페를 통해서 견적 문의 가능하시고, 그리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구매 가능하시고요. 유선 상담을 통해서 구매 가능하시고 카톡 상담 혹은 방문 상담을 통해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그럼 오늘 하이엔드 커스텀 수냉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양컴 카페를 오픈을 했습니다. 일단 뭐 처음이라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카톡이나 전화, 방문 상담으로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냥 일반적으로 유익한 정보도 제공을 하고 견적도 카페를 통해서 요청 가능하게 할 수 있도록 더욱더 여러분들이 편하게 접근하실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다 보니까 카페를 좀 오픈하게 됐는데, 카페를 통해서 신제품이나 그리고 컴퓨터 정보, 견적 정보 이런 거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카페 가입하셔서 정보 많이 얻어가실 수 있으시니까 카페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